안녕하세요. 유진석 명리학입니다. 2025년도 을사년에 자신의 사주팔자에서 미하고 미자하고 술자가 있는 사람들, 혹은 또 미와 술이 겹쳐 있는 사람들 계실 것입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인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부분을 좀 참고하는 게 좋은가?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도입니다. 을사년 사주 원국에 미가 있는 사람들, 미가, 그 다음에 술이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겹쳐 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사주에 미와 술이 겹쳐 있는 사람들. 그런데 이 미와 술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부분에서 좀 주의하는 게 좋은가? 을사년의 건강 문제하고 창업에 관계된 것이죠. 새로운 일에 대한 시작. 그 다음에 부동산에 관계된 것. 부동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이 부분에 좀 참고하는 게 좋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인데 이 미토는 조토입니다. 조토. 수분을 필요로 한다는 거겠죠. 오행상 수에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있다, 의존하고 있다. 메마른 토니까. 그 다음에 술은 어떤 거냐? 얘도 조토다 이 말이에요. 수분이 굉장히 필요한 것이다. 그런데 얘를 만약에 태어난 달로 본다면 더욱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이다. 만약에 술월에 태어난 사람이 있을 것이다. 미월에 태어난 사람이 있을 것이다. 여름이죠. 여름. 여기는 추수가 끝나고 이제 휴식기의 땅이다 이걸 이야기죠. 휴식이 필요한 것이다 이걸 이야기죠. 휴식이 필요한 상태인데 무작정 들이대면은 농작물이 여기서 제대로 자랄 수가 없다. 그러니까 반드시 산소 공급이 필요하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산소. 잠깐의 휴식과 수분 공급이 필요하다는 걸 이야기해 줘요. 얘는 산소 공급 필요하지 않고 물만 주면 됩니다. 수분의 기운만 되면은 여기서 농작물이 자랄 수 있다 이걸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농작물이 자랄 수 있다는 것은 새로운 일을 시도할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창업에 관계된 거겠죠. 아니면 투자에 관계된 거겠죠.
투자, 주식 투자든 뭔가 새로운 일을 해야 시작한다는 거잖아요. 투자를 하든 창업을 하든 확장을 하든 확장. 뭔가 더 새로운 일을 주는데 수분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얘를 부려먹으려고 하면 얘는 뭐냐? 포기하겠죠. 제대로 자기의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것이 자기 역할을 하지 않는 것이 뭐냐? 실패다 이렇게 보겠죠. 쓸데없는 데 엄청 노력을 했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어리석은 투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얘가 사가 들어와서 예를 들면 이렇게 얘가 근본적으로 얘가 지금 조토, 열악한 토에 해당이 되는데 을사년에서 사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얘가 화기운 자체가 들어오겠죠. 그러면 얘는 더욱더 불을 머금고 있는, 화기운을 머금고 있는 굉장히 건조한 흙에 해당된다는 걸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흙에, 그런 땅에 뭘 심으면, 심는다는 것은 새로운 일 도전이겠죠. 시작이겠죠. 이런 일들을 했을 때 과연 괜찮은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자는 거죠. 얘가 지금 필요한 것은 비가 내리고 양질의 땅으로 비를 통해서, 아니면 물 공급을 통해서 양질의 땅, 진토로 변해줘야 하는데, 진토로 변해야 하는데 얘가 들어오니까 오히려 이 밑으로서는 조금 답답하고 가슴 아플 일이 생긴다, 이걸 이야기해 주죠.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은 건강에 대한 부분이겠죠. 잘못하면 건강에 대한 부분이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이게요. 다 술토도 그래요. 술토도. 술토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화기가 들어와요. 무작정 이걸 들이대고 있는 거죠. 얘한테 와가지고 사화가 들어와서 새로운 것을 심자, 인성이 들어와서 얘를 막 심으려고 하는데 뭔가 펌프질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것이 수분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가 있다. 특히 이렇게 조열한 상태에서는 건강에 대한 부분 이상이 있다 이렇게 주야겠죠. 그래서 내년 을사년에는 건강에 대한 부분도 주의해야 한다, 이걸 이야기해 주죠. 젊은 사람들은 괜찮아요. 나이 먹은 사람들이 문제죠. 왜? 나이 먹은 사람들은 똑같은 기운에도 그 큼이 상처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있으면 주변 세력을 봐야겠죠. 주변 세력에 여기에 예를 들면은 해자가 있느냐 이렇게 보겠죠. 해자. 해자와 신이란 글자가 그래도 있으면 좋겠다. 신, 해, 자, 신. 왜? 얘네들이 물의 기운을 갖고 있으니까. 옆에 물의 기운이 있으면 괜찮고, 아니면 천간에 임수와 계수라도 있으면 괜찮은데, 그것이 있으면 조금이라도 괜찮은데 그 한 점에 수의 기운 자체가 없다면은 미토와 술토에 있는 사람들 내년 을사년에는 조금은 심사숙고하고 가야 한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매사를. 다음 어떤 기회를 노리면서 가져야죠. 무조건 얘를 들이대게 된다면은 아픔을 겪을 수 있다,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다시 이야기했는데 얘는 지금 건조한 기운의 얘도요. 추수가 끝나고 얘 때문에 약간의 휴식기가 필요한 땅이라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그런데 화가 들어서 다시 펌프질을 하니까 이것이 바로 잘못하면 손실을 본다. 그렇기 때문에 해자신이 있는가를 주변을 봐라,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술월에 태어난 사람, 미월에 태어난 사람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똑같은 술과 미지만은 만약에 예를 들면 태어난 게 순서는 그래요. 가장 중요한 게 태어난 달이고 두 번째는 태어난 시입니다. 태어난 시에 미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겹쳐있는 사람도 있고 아닌데 여기가 만약에 신을 갖고 있거나 해를 갖고 있거나 자가 있는 경우 이런 데는 얘는 미는 산소 공급이 이루어지고 물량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화가 돌아도 괜찮은데 미토가 술토가 있는데 해자신이 없는 상태에서 천간의 임수 계수가 살아있지 못한 상태에 있을 때는 반드시 어려운 문제에 직면할 수 있으니까 이것을 피하라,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피하라. 피하고 가자. 무작정 공격 앞으로 하게 된다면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있다. 이렇게 있을 때는 더욱더 그렇겠죠. 만약에 술이 있다 했을 때 술과 미가 겹쳐 있는 상태에서 사오미가 들어오면 더욱더 힘들 수가 있다. 이걸 가지고 보면 금방 어떤 상태인가 사주 원국 전체를 주면은 어느 달까지도 나올 수 있겠죠. 어느 달에 문제가 생기는구나. 어느 시기구나. 봄, 여름, 가을 중에서 봄인가 여름인가 가을인가 그 중에서도 또 어느 달 중에서 어느 시기가 가장 날짜가 어느 문제가 터질 수 있는가도 볼 수 있겠죠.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사주 원국에 술과 미가 있는 사람들 2025년도 을사년 이 화가 돌아서 화생토를 해줘서 얘가 더욱더 조열한 상태로 가게 되는데 조열한 것은 얘가 토인데 토는 뭔가 새로운 것을 심고 뭔가를 생산을 해줘야 하는데 이것이 과연 지 역할을 할 수 있느냐를 보는 거죠. 이 역할을 못하는 걸 갖고 들이대는 것은 불나방입니다. 불 속으로 뛰어드는 나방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옆에 주변 세력들이 건조한 상태에 있을 때는 건조한 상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는 게 좋은가? 이게 사주 명리의 묘미고 답이 이런 부분에서 매력이 있다는 거죠. 이 시기에도 분명히 이것을 풀어나갈 수 있는 달과 날이 있다는 걸 이야기해 주는데, 단 그 문제를 찾기 전에 먼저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아하, 내가 한 발 뒤로 물러선 상태에서 전체를 보고 관망하면서 가는 게 좋지, 그렇지 않고 그냥 들이댔을 때는 문제가 있다. 사주를 믿지 않는 사람들, 사주를 보지 않은 사람들, 과연 이렇게 있는 사람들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여기에 만약에 미토가 있다. 이렇게 겹쳐 있는 상태 내년 을사년에 괜찮다 이야기할 수 있느냐? 아니다. 엄청 힘들 것이다. 거기다가 예를 들면 여기서 정미란 글자를 갖고 있다. 무술이란 글자를 갖고 있다면 이건 거의 완벽하게 문제가 심각한 문제를 직면하겠죠. 이런 사람들이 나는 사주를 안 믿으니까 걱정 없다. 나는 그런 거에 상관없다. 가봐라. 작살난다. 작살난다. 을사년 두고두고 힘든 걸 겪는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야기한 것은 이렇게 있는 경우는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너무 건조한 상태에서 내 일간을 지배한다는 거지. 얘가 건조한 상태에서 대운에서 미가 있는데 술대운이 들어오거나 술이 미가 있는데 술이 있는데 미대운이 들어오거나 같이 겹쳐 있거나 이렇게 있는 상태 을산이 들어오는 것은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겪을 수 있다. 이건 제가 겁먹으라는 게 아니에요. 겁을 먹지 말고 피해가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피해가자. 조금만 조금만 생각하고 피해가자는 걸 이야기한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겁먹으라는 것이 아니라 아하, 이런 문제가 있구나. 앞에 호랑이가 있다. 아니면은 앞에 그 적이 있다 했더니 그냥 매복했거나 아니면 피해가는 것이 낫죠. 피해가자는 겁니다. 피해가면서 상처 없이 가자. 다음의 기회를 노리자는 뜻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지혜롭고 현명하게 을사년을 풀어가야 한다. 무작정 들이게 된다면 힘들 것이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미와 술이 태어난 날에 특히 술과 미월과 술월에 있는 사람들은 더욱더 그렇다. 이 한 인자만 갖고 있어도 그렇다. 그럴 때 먼저 얘가 있을 때는 옆에를 보자. 해자신이 있는가를 보자. 해자신이 있을 때는 아하, 그래도 좀 괜찮구나. 그러나 그것마저도 없는 경우는 주의를 해야 한다는 걸 이야기해줘요. 그래서 이 강의는 100명 제가 본 사람 중에서 단 10명만이라도 여기에 해당이 되는 사람이 있다면 피해가는 것이 좋다. 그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제 강의를 본 사람이 제 강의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야 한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도움이 돼야 하니까 다시 이야기합니다. 저에게 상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있다면은 피해가도 좋다는 피해가자 이런 계획을 짜는 것이 좋다. 때로는 36개가 정말 필요하고 중요하다. 36개 줄행랑도 제합니다. 이 시기는. 왜? 들이대면 잘못하면 그냥 가기 때문에. 그리고 들이댈 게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아니다. 이걸 이야기해 주죠. 그래서 사업 문제, 건강 문제, 집안 문제 여러 가지 부분에서 예라는 글자가 미인자와 술이 있으면 일단 뭐냐면 아, 내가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을 수 있겠구나. 만약에 이 미가 술이라는 글자가 태어난 일지에 있는 경우다. 일지. 태어난 날에 술과 미가 있는 사람은 미는 바로 주거자리잖아요. 아, 내가 집 문제에 대해서 가정 부부 문제에서 이런 부분에서 조금 조율하고 타협하고 아니면 상황을 조금 더 깊게 생각하면서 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만약에 예를 들면 술과 미가 태어난 연도에 있는 경우가 있다. 술, 개띠들, 양띠들 이런 경우는 그 누구의 말을 을사년만큼은 누구의 말을 깊게 믿을 필요는 없다. 믿다가 큰 코 다치고 크게 당할 수가 있으니까 사람에 관계된 건 술과 미가 있는 태어난 연에 있는 사람들, 양띠, 개띠들은 내년, 아니 올해 을사년만큼은 누구에게 크게 의존하지 말아라. 의존하고 코피난다. 쌍코피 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 자월에 있는 사람들 있다. 자월에 있는 사람들, 자월에 있으면서 술, 개띠나 양띠인 사람은 그 부분을 생각 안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여기가 사오미 있는 상태에서 술, 사오미 있는 상태에서 미가 있고 술이 있는 사람들은, 양띠들은 그 확률이 굉장히 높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그래서 거래를 할 때 여러 가지 부분에서 주의를 해야 한다. 정리하겠습니다. 사주원국에 미와 술이 있는 사람들, 특히 태어난 달에 있는 사람들, 태어난 시의 일수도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쭉 이야기했습니다. 을사가 들어서 사가 들어서 화기운 자체가 너무 강해지니 얘가 조열해지고, 조열해지니까 태어난 달과 있다면 일간 자체에서는 숨이 막히겠죠. 잘못하면 건강 문제, 창업 문제 모든 부분에서 힘들어진다. 왜? 이 일간 갑목이 가장 의존해야 할 것이 태어난 월지인데 월지가 이렇게 미토와 술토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다가 화기가 들어오니까 너무 조열해지니까 일간 자체로서는 머리에 쥐가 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천간에도 또 거기에다가 한 점에 물이 없는 경우다면 더욱더 그런 부분에서 주의를 해줘야 한다. 여러분 한번 이 부분 잘 참고해서 때로는 이렇게 힘든 시기가 있어도 요리조리 잘 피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미호가 있으면서 전반적으로 사주 원국에 금수가 많이 있다, 수기운이 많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지금 제가 이야기한 내용은 상관하지 말고 그래도 진행해 나가시라. 반대입니다. 반대. 사주 전체에 수기운이 많은 상태에서 미토와 술토가 있다면 을사년은 들이대고 나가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